와, 근데 진짜 베트남 여행에서는 이 바나힐은 진짜 강추다, 강추. 가족들이랑. 어느덧 여행의 마지막 우리의 이정표는 바나힐로 향했습니다.
이거 타요?
그러니까 바나힐의 주차장에다가 도착을 하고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얘 앞.
이게 오늘이 베트남 해방의 날이라서 베트남 현지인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버스에 타 있습니다. 야, 저 산 봐. 어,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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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my baby. 절로 내려, 자기 앞으로.
어디 있어 유모차?
저, 저. 와, 사람 봐. 이게 애기를 위한 여행인가, 우리에 대한 여행인가. 자기가 설명을 좀 해줘.
설명?
어.
무슨 설명?
근데 여기가 좀 약간 산 중턱이라 그렇게 막 덥진 않다.
바나힐.
어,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제 내가 간, 우리가 간 데가 어디지?
호이안?
어, 호이안.
어.
호이안 가면 화장실 가면 돈 받아요, 여러분.
<laughs> 얼마였지?
어? 오천 동. 물어봐야지. Excuse me. 유모차 돼요, 돼요? 역시 배, 영어를 해야 돼. 영어를 해야 돼. 아, no, my, my. 아. 하은아, 이거 봐. 강아지 있어, 강아지.
강아지 아니고 멍멍이야.
강아지가 멍멍이야. 몰라.
아니 기다려야 된대. 이걸 안 하면 안 하고 가면 기다려 줄 서서 티켓을 사야 된대.
아, 그래?
응.
와, 자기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올라가면 춥다니까 그걸 기대해.
음.
안 춥기만 해봐.
진짜 자기야, 우리 영어 진짜, 와. 와우.
어디로 가야 돼?
몰라.
케이블카 스테이션.
어. 저 꼭대기 위로 올라갈 겁니다. 이게 유모차를 끌고 다니면은 어느 여행이든 진짜 힘든 거는 사실이야. 이게 도로 사정상. 우리나라는 굉장히 도로가 잘 돼 있잖아. 오, 저 철판 아이스크림 있다. 철판.
먹자.
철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고 힘을 내자 하오나.
Yes.
어? 포도? 초코 two. 와, 나 진짜 포도도 영어로 모르네. Strawberry인가? 블루베리가.
초콜릿 키위 one.
어, 그 초코? 어, 엄청 후딱 만드네. Thank you. 음. 그냥 우유 맛이 좀 진하네. 근데 자기야, 이거 만약에 유튜브에 나가면 나 진짜 완전 그냥 포도도 영어로 모르는 사람 찍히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Strawberry가 뭐냐면
어? 아, 진짜 이게 온도가 <laughs> 아니 진짜로 우리 온도가 우리나라 여름 기온보다 훨씬 훨씬 더 더워요. 그래서 어, 정신이 없어요. 애기도 챙겨야 되고.
영어 못할 수도 있지. 뭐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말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안녕하세요.
네.
되게 친절하시네.
이 층.
안녕하세요. 어, 어, thank you, thank you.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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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와, <laughs> 와우, 야, 와, 엄청 빠르다.
오, 대박, 어머.
와, 여기, 야, 여기, 여기 잘했다. 와, 이거 봐. <laughs>
음.
아, 별로 이런 거 겁은 갑자기 많아졌네. 어디? 오!
애 무서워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빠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이십 분 동안 올라가는 거래?
음. 아니, 이게 내가 타본 케이블카 중에 제일 빨리 올라간 것 같아.
음. 이거 안전사고 이런 건 없겠지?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이거 봐. 사람이 굉장히 많다. 그 이제 저희 그 기사분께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가지 말라고. 근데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
그러니까 안 기다리고 바로바로 패스했잖아, 지금.
음. 와.
재밌다.
재밌지?
여기 멀리 가면 커질 수도 있는데.
안 끊어져. <laughs>
<laughs> 아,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왜 끊어져, 이게?
엄마.
뭐야? 소화라는 건가?
어?
어, 맞아.
어?
시크니스.
봐봐. 토를 하라고 봉지가 있는 거야? 와, 근데 진짜 베트남 여행에서는 이 바나힐은 진짜 강추다, 강추. 가족들이랑.
비비세, 비비세.
오. 아, 시원하지?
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우와, 저 손 봐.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야, 한번 내려야 되지? 오. 아, 여기는 근데 유모차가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좀 불편하긴 하다. 이제 여기서 타도 되지 않아? 와, 사람 봐. 와, 여기가 바나힐의 정상인가 봐. 어? 와, 근데 이거 유모차 갖고 다니기가 되게 굉장히 불편하다. 절로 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 어. 야. 와. 와, 저거 봐. 자기야, 저기 손에 진짜 명소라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어, 찍고 있어. 됐어, 찍었어.
아유, 이뻐. 됐어.
짜잔. 내가 길을 뚫어줄게.
Mình mở đường nát đi.
음, 시원하다. 진짜 시원해요. 시원하고. 근데 막 애기들 잠바를 챙겨올 정도는 아니에요. 마무리해야지? 마무리가 안 되네, 이뻐서. 지금 액션 캠 배터리가 다 나가서 이렇게 또 핸드폰으로 마지막으로 좀 어, 바나힐에 대한 거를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어, 바나힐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날씨가 어, 일단 평균 그냥 베트남 날씨보다 굉장히 선선하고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유모차를 갖고 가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계단 곳도 많고, 그지? 그러면 이상 바나힐에 대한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이 왔다 갔다 한 거. 네, 여기서 <laughs> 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화도 잘 터져요.
안녕.
안녕해. <laughs>